둘리.
아, 늦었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근데 최소 이십 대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이거 몽망이 인게임 설정에서 마이크
오케이, 정말.
응?
소리 줄일 수 있나?
아, 너무 크구나.
아, 근데 메르시 브리핑 잘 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메르시 물릴 때,
들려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만 줄여.
어, 물릴 때 그거 해줘야 된다고.
조금만.
힐러가 물릴 때 자고로 내가 죽는 것처럼 스크림 하라 그랬어.
여섯 살이 여섯 살.
우쭈쭈.
닮아요.
승훈 오빠, 나 조용히 할게.
어,
걱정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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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애쉬,
햄찌 있어, 햄찌.
야타, 햄찌. 뭐야, 얘네 메인 팀메이팅이야? 이거 햄찌 봐버리자. 햄찌 보자, 햄찌 보자.
햄찌 못 잡았어?
와, 이거 못 잡았어?
어디로 뛰었냐, 어디로 뛰었냐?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어, 좋아, 좋아. 이득.
아이씨, 에임 졸라 느려.
와, 너무 아픈걸?
알갈 알갈 알갈.
킬 먹는 돼지가 왔어요. 라인 보자. 라인 컷.
어.
아니, 나도 막타 좀 치고 싶어. <laughs>
아, 막타 좀 치세요. 아, 뭐야. 한 번 더 왔잖아.
막타 좀 치고 싶어. 트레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잖아.
괜찮아. 킬금만 먹으면 돼. 볼 게 없네.
오 킬, 오 킬이 킬금이라서 아마 그래서 킬금 먹고 있을 거예요.
안녕.
오 킬밖에 안 되는데 뭐.
아, 윈스 막타 다 치고 다니네? 윈스 컴. 오케이.
왼쪽 방에서 뭐 와요?
와, 격돌 누구야? 맥크리. 아, 맥크리 피 없는데. 와, 너무 아픈걸?
아씨.
와, 잠깐만, 나 죽었다. 나 죽기 싫어. 어, 잠깐만, 나노를 준다고? 뒤에 애쉬 보자. 뒤에 애쉬 봐버리자.
드디어 막타 쳤다.
안녕, 애쉬. 아, 이거를, 이걸 윈스턴이 막타를 쳤다고?
아,
아, 너무한데? <laughs> 와, 이건 솔직히 너무했다, 이건. 와.
아, 녹화 나오고 있었다. 녹화.
아, 나 지금 녹화했는데 개 쪽팔린 장면들만 계속 나온다. 막타를 놓치는 오늘의 녹화.
박제 박제하자. 박제해야 돼. 올려.
아, 그거, 윈, 윈스턴, 윈스턴 진짜 막타 잘 먹어. 기가 막히게 잘 먹어, 윈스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뒤에 엠치 뒤에 엠치.
나이스. 어, 햄찌 보자, 햄찌 보자. 나이스 햄찌 컷.
아이고.
나 꿀잠?
어디야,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laughs> 석양 컷?
뭐야? <laughs> 뭐야 저거?
<laughs> 아, 웃겨.
힐 안 돼. 돼.
완전 부활.
어디 갔냐?
나 막타, 막타 치고 싶어!
야타 어디야?
야타 위에.
아.
야타 위에. 야타 보러 갈게. 안녕, 야타? 아, 잠깐만. 딴 애도 다 있다. 오호, 위험한걸?
그래, 화물 밀게요.
어, 나도 밀게요.
쓰지 말고 탱커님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와, 살아왔어.
예! <laughs> 아, 너무 싫다.
야타, 야타, 아, 나이스 야타 컷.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아, 아깝다.
아, 죽었어. 아, 아,
안 돼!
아, 미안, 미안.
일 데스. 아, 짜증나.
이 사람들이. <laughs>
아, 아, 윈스턴님. 왜 같이 죽어요? 혼자 살아야지. 아, 진짜.
아씨야, 왼쪽에 라인.
아니, 제, 제가 먼저 죽었었어요. 아, 디바님, 트롤이시네.
아, 트롤이죠. 제가 트롤입니다. 아. 설마 윈스가 길, 윈스가 딜금이야?
어, 저걸 피했다고?
그 딜동. 아, 딜동이요.
어?
딜동, 딜동.
딜동? 와, 미치겠다. 이 힐 먹는 하마, 진짜. 뭐야, 왜 둠피가 받았어?
야타 어떡해.
<laughs> 둠피가 왜 받았어? 아, 야타, 야타, 야타 볼만하다. 어, 야타 보자. 오케이. 와,
이 초, 일 초, 일 초.
와, 너무 아픈걸? 디바일 되나요? 살아, 살아. 오케이. 아, 그거 까비?
좋아, 나도 막타를 먹을 수 있다 이거야.
그렇죠.
너무 먹고 싶었다.
라인 궁 있지? 라인 궁 있지?
네, 있어요.
석양 못 재워.
석양 어디야?
힐 밴 정면. 맥크리 나 잡으러 온다. 맥크리 오른쪽 위.
아, 녹았어, 진짜.
오른쪽이? 오른쪽이? 오른쪽?
거긴 왼쪽이고.
아이.
어, 아는데.
다시 가자.
이거를, 이거, 이거를.
어, 빼고, 빼고 다시 가자. 아, 형 안 하였구나. 겐지 오른쪽.
이게 맥크리가 있다고?
리퍼 여기.
야, 이거 리퍼, 리퍼, 리퍼.
아, 야, 이거 재울라 그랬는데. 아이고.
리퍼 피엄, 와, 리퍼 피엄 내 까비. 와, 나, 형, 트랙 쪽에 뭐 가? 애쉬 갔어. 아, 리, 맥크리 간다.
아, 벌써 버렸어, 바보.
안녕, 맥크리? 리퍼 보자, 리퍼. 아, 리퍼 까비.
오른쪽에 맥크리가 있을 텐데.
어, 맥크리, 마, 아, 아니야, 맥크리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어.
어, 받아, 잡았다, 잡았다.
막탄, 막탄 내가 먹었지로?
너무 깊게 들어갔어.
어.
어, 나 힐 밴 맞았다. 아씨.
와, 아프겠다, 야. 아나 보자.
왜 맨날 나한테만 돌진하고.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 또 돌진 피하기 연습 가야 됩니까? <laughs>
아니, 저 jump pack이 없었어요.
아!
아, 뺄까?
아, 살아있었어야 되는데.
빼자, 빼자. 어, 빼자. 빼고 다시.
안 돼, 나, 나 들어가. 아, 저, 씨.
아, 미안해.
아니에요. 저, 저, 맥크리가 석양을 아직 안 썼길래.
어디야? 와, 이거 겐지가 이걸 살았다고?
어, 겐, 겐지 놓쳤어?
아, 나 망했다.
아.
어, 망했다.
아. 아.
어차피 은퇴는 안 맞아.
아, 우리 시간 여유롭게. 자.
이건 내 잘못. 인정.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 재워놓고 죽었는데.
와.
아.
와.
원숭이님 거기.
아, 미안. 내가 미사일을 쐈어야 되는데 미사일 아낀다고.
원숭이님 뭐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그냥.
아, 뭐야.
근데 리퍼 있어, 우리 근처에.
하나. 그냥 와요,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아, 그냥 와. 어, 뭐야, 리퍼 왜 앞에 있어, 갑자기. 뒤도니까 있네?
엄살 부리지 마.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오케이.
가벼운
밥. 밥 자네?
탑개피.
얘네 겐지 궁을 안 쓰냐?
뒤에 맥크리. 맥크리 뒤에 있지 않아 오빠?
맥크리? 오케이. 맥크리. 맥크리 그냥 석양 쓰고 볼게.
아닌가?
아.
망치 맞았어.
아, 라인이 나 봤다.
이것도 빼야겠는데? 뭐야, 할만하네?
어, 오 대 오네?
원숭이 안 보여, 원숭이 안 보여.
어.
초, 어, 초월 없잖아.
리퍼 좀 때려줘, 리퍼 좀.
아, 잠깐만. 아, 디바.
어, 가자, 가자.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봐.
탑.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얘네 겐지가 궁을 안 써.
안녕.
그니까. 뒤에서 깔짝대기만 하고.
와.
아, 정말 들었네.
와, 이게?
괜찮아. 밀었어.
나이스.
아니, 왜 못 잡아 이걸.
아.
아, 완전 정면으로 날라왔는데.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우.
영웅을
아,
이렇게 트레를 극안전주의로 플레이해보긴 정말 처음이로군요. <laughs>
약간 우리 윈스턴이 엄청 막타 욕심이 강하더라고요.
아니, 얘 욕심이라뇨.
아니 윈스턴, 아니 윈스턴 거의 손, 윈스턴 거의 솜브라 하듯이 해.
보여서, 보여서 뛰는 건데.
<laughs> 막타, 진짜 막타만 먹어 얘가.
<laughs>
보여서 뛴대. 월엑스나봐.
어?
아니, 보여서 뛰는 건데 <laughs> 너무
아유.
아,
하시네.
아.
아니,
좀 건, 어, 건강한 오버워치 합시다.
아니, 아니, 제가 핵이라뇨. 어, 나 딜은
헐.
오빠 힐 몇 넣었어?
몇이야?
승훈.
딜 몇이야?
나 몰라. 구천이백육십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비교가 안 되네.
아,
아니, 공격만 했는데 아까 그 어, 아나 새끼 팔천이라고 지 잘했다는 새끼 누구야 그거.
우후.
한 판 다 하고서 팔천, 팔천이었던 아나.
아, 큰일 났다 진짜. 와. 아, 내가 너무 많이 죽었어. 내가 너무 많이 죽었어. 아. 아니 근데 명중률 나쁘지 않은데? 뭐가 문제지?
이게 원, 원숭이 점프 이거 엉덩이 딜이 세요. <laughs> 엉덩이 딜 무시하면
어.
맞아.
안 돼.
엉덩이에, 엉덩이에 닿기만 해도 오십이잖아.
아, 어, 닿으면 오십 맞지?
다야 오십이야. 다야 오십이야.
어, 닿아야 오십이지.
다야.
안 닿으면은
다야 오십이야.
아니, 나 힐을 넣었는데 왜 딜이 들어가냐 이게?
아이고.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몽망이 뒤에, 몽망이 뒤에.
저거
죄송해요.
안녕, 리퍼?
오빠가.
아, 리퍼 이걸 살아? 가비.
형준 오빠 말 안 해줬으면 나
가자 가자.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이 고인이다.
어, 애매해.
와, 나 큰일 났다, 야. 나 그냥 heal pack, heal pack 먹을게.
치료받아라.
아, 이거 야타 프리 딜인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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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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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와, 나 왜 죽었어?
괜찮을 거야.
나 왜 죽었지? 아나 방해하기, 아나 방해하기, 아나 피하면 돼.
아 죽었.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아, 아니야, 우리 이것 점은 밀리자. 어, 이것 좀 밀려야지.
아!
아, 애쉬 지금 지르면 안 되는데? 애쉬.
아, 이게, 아.
얘네 삼들이네 얘네.
다행이다. 궁 쓰기 전에 죽어서 궁 없구나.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애쉬.
쟤네 근데 겐지 되게 못하는데.
그니까.
어, 우리,
이거 우리 때문에.
애쉬가 잘리고 시작했어가지고 애쉬가 다이너마이트 계속 터뜨렸어야 됐는데 힘들었지.
어, 우리 애쉬도 못해서 괜찮아.
오케이. 이거 나
와 뭐야 여기 왜 리퍼 있어?
오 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고 있어, 막고 있어. 그냥 때려, 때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때려 때려 때려.
아, 안녕, 겐지? 겐지 형 이거 잡아버려. 아, 못 잡았네?
어디야?
형, 그 정도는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앞에 케어. 아!
아, 뭐. 안녕, 아나? 수면 없지?
아,
야, 왜 순간이동 거기로 하지?
뒤에, 뒤에 오빠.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아나 뒤에.
엄살 부리지 마.
아, 여기가, 여기로 오는 게 아니었네.
우리 포커싱 같이 하자. 너무 힘들다 우리.
어, 맞아. 포커싱 좀 갈리긴 한다.
التكرار يعلم
이거 뛸 때
아, 이거,
الشطار.
뛴다고 말해주면 내가 진짜 도와줄게. 이게 트레가 어차피 솔킬을 낼 수 있는 애들이 없어.
이거, 이것 좀 더 밀려야겠다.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아, 이거 비빌, 못 비비잖아.
아 너무 빨리 밀렸는데 큰일 났다. 라인 들걸.
그냥 내가 리퍼를 볼게. 나 무리 안 할게. 왜 자꾸 그냥 애...
이거 윈스턴 뛸 때 뛴다고 말해줘.
넌 내가 지킨다.
아이고.
왜 자꾸 잘리나 안 되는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 뛴다.
이
잠깐만, 나 부스터
뒤에
층에 리퍼, 이 층에
빠졌어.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뒤에 겐지.
아, 리퍼 피웠는데. 그, 아이고. 나도 피었고.
리퍼 보. 뒤에 겐지
딱꼭.
아니 애쉬 저기 왜 저기까지.
있어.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아 이거 포커싱 다 갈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다른 딜러 해야 되겠다. 오빠 리퍼는 아니 아이씨.
어, 파라.
근데 파라로 제 피 깎을 게 약간 없어.
아 너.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작전 개시.
아, 성강 아니 궁 있어가지고 무리한 건데 성강 맞았어요. 아씨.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와, 애매하네. 아,
넌 내가 지킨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에 리퍼.
재워놨어.
잠깐만.
되었다, 되었다.
아 나 이걸 죽는다고?
나도?
리퍼 아직 뒤.
리퍼 오른쪽 뒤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뭐지? 이제 괜찮을 거야.
자리한다. 이거 아나 몸 조심하고 있었어?
자리 할 거야? 그럼 나 힐러로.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해도 돼요. 어차피 쟤네 딜러 많아가지고 탱커 많으면은 쟤네 못 뚫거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못 찍었어.
아! 돌겠네, 힘들어.
와, 못 먹었어? 이거를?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
아니, 힐러 먼저.
비벼줘요. kill, kill, kill 넣을게.
맥크리 잡아야 되는데, 아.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니, 아이고.
라인 붙어, 라인 붙어, 라인 붙어. 아이고. 나 딱 오니까 죽었네. 아, 뽕 줄 수 있었는데.
방벽을 들고 있어야 되나?
삼 대
딱 두 배다, 시간.
변경.
<laughs>
아. 다시.
내가 뭘 할 수, 뭘 잘할까? 메이?
아니야, 메이 하지 마, 제발. 쟤 에임 좋은데 차라리 맥크리를 하지.
에임 좋아? 아, 그래?
아니야, 쟤 아나 안 돼.
아씨, 프로필 비공개는 도대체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아, 나 왜, 아, 왜 이렇게 제 아나가 불안하지?
공격 시작까지
그리고 아나가 던지면 우리 다 터지는데? 이 조합이면.
그러면 바로 힐러 넣어야지.
충전 중이다.
아니면 형준아, 라디 하다가 내가 모이라로 바꿀게.
네.
힐 안 들어가면. 어.
파라 눈 색깔 개 이쁘다.
그지?
응.
삼,
눈까지 본 건 처음인데.
일.
이뻐.
공격을 시작합니다.
좋았어. 오메달이야. 할 수 있어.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너희 뒤엔 내가 있다.
와, 진짜 많이 죽었다.
저도 열 번이나 죽었어요.
쟤네 삼 딜이어가지고.
정크 있어, 그리고.
와, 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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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트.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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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바스.
바스컷! 아, 왜 바스컷이 아니죠?
아, 어, 뭐야, 컷 아닌데? 컷이 아닌데?
거짓말해.
우리
와, 상.
구라핑.
구라, 구라핑 하지 맙시다. 바트 보러 갈게.
바스컷!
나이스 바트 컷.
나이스.
아, 정크.
누구 보고 있어? 누구 보고 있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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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섬광을 맞아버렸어.
이거 오른쪽에 맥크리 계속 있어.
아, 근데 내가 보러 갈 수가 없어 지금. 송 하나라.
아, 섬광 맞았어.
뒤에 맥크리.
제발.
아, 맥크리 십 개피 진짜 레알 개피.
어. 근데 나더라.
아씨, 짜증나네.
아.
와, 뭐야, 아나 쟤 무리하는데?
아, 힐러 없어요.
아, 이거 어, 그니까 뺐다 다시
얘네 빼면 못 가.
삼 일 가자.
종료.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와, 근데 삼 딜에 터지냐. 너무 슬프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팀벤이 내가 비나? 팀벤이
내가, 내가 함, 내가 나 남았어.
일단 팀벤 해놓고 상쾌한 상쾌한 마음으로 삼 일을 하자.
아나 같은 걸 주면 안 됐어.
아, 바스. 얘는 플레를 어떻게 달았냐?
얘네도 바스 나올 거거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바스.
아, 막판인데, 씨.
아, 그러네. 열한 시 반이네.
요?
최대한 처음 꺾이는 데서 막아야 되는데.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디바가.
오빠, 우리 시간
여기서 여기서 화물 안 움직이게 막아야 돼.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말을 많이 하자. 누굴 물고 있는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와, 우리가 또 막,
근데 아마 바스 나올
사실 겐지랑 브리핑 포커싱 해야 되는데.
우리, 우리가 한번 막으면 기똥차게 막어.
바스 나올 확률이 크다 얘네. 오리사 있고. 아, 라인이다 라인. 오리사가 아니라. 오리사도 있네.
쟤네도 솔져.
오리사도 있어.
바스 있어, 바스 있어, 바스 있어.
아, 봤어, 봤어.
체력
우리 겐지가 조져질 가능성이 아주 큼.
내려, 언제 내려갈래?
디바 준비되면 말해요. 디바 준비되면 말해요.
어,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Nice heal ban.
아.
아, 이거 같이, 같이 뛰어야 되는데 같이 못 뛰었다. 까비.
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와하. 아, 이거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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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아, 누가 밀었어.
나이스.
아, 잠깐만.
아이고, 그렇게.
이 층에 솔져, 이 층에 솔져 프리 딜. 이 층, 이 층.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라인 케어 되지, 라인 케어 되지.
야, 겐, 겐지야.
어, 솔져 볼게, 솔져 볼게.
겐지 어디가 미친놈아.
케어했어, 케어했어.
아, 오케이, 언니 감사해요.
바스 빠졌어, 바스 빠졌어요.
어, 나, 아.
너 안아 보려고 왔었구나.
안 돼, 디바 떠지마. 아이고.
캔솔맥.
아, 짜증나. 죽기도 애매한데.
어떡하냐, 와.
솔저 이 층 개피 개피. 아, 피 빨았어, 피 빨았어.
어, 개핀 거 아는데. 맥크리 컷. 어, 맥크리 컷. 할만해. 탔어, 메카.
아니, 뒤로 와, 뒤로 와.
안 돼!
안녕?
아, 비트까지. 루슈 이 층.
할만해, 할만해. 이 층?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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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겐지 이 층, 겐지 나한테.
오빠 내려와, 그냥.
아니야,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괜찮아.
오케이.
어, 내가 위에 잡아야 돼,
디바가.
우리 지금 겐지 한 명 없어요?
내가 위에 잡아야 돼.
어.
공버프야, 쟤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맥크리 돌아, 왼쪽에 맥크리 돌아.
왼쪽? 아, 확인.
내 앞에, 내 앞에.
나와버리자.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어.
상대 윈디, 상대 윈디, 상대 윈디, 상대 윈디.
오케이.
근데 쟤네 리퍼 언제부터
오케이. 역다이브, 역다이브.
힐러들 일 층에 있는다.
있었어? 리퍼?
리퍼 원래부터 없었어.
방금 생겼어.
오케이.
어, 솔저가 뺐다.
방벽 깨, 빨리 깨, 저거. 생기자마자 깨줘.
깼어, 깼어, 깼어.
아, 나 막 눈 마주쳤네. 우리 아나 지켜,
겐지, 아니, 그것만 안 죽으면 돼.
아!
아나.
아, 아나, 아나가 안 죽으면 되는데, 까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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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가 그냥 위로 뜰걸. 메리 살릴걸. 아,
와, 진짜 소름 돋는다.
아쉽네.
잘 막았는데.
그니까. 아, 겐지궁에 그냥, 아, 내가, 내가 궁을 그렇게 쓰면 안 됐어. 아, 씨, 바보였다.
아, 씨발.
아니, 얘 포지션 이상해.
아. 다이너마이트 빨이구나.
음, 다이너마이트로.
어,
우리 디바 쏠려 그랬네.
우리 디바 쌌어.
어.